캄보디아의 두 번째 수도라 불리는 시엠립에서 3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은 태국과 캄보디아의 국경지대에 위치해 있는 포이펫. 국경지대이며 거대한 카지노 시설이 있어 유동인구가 많고 외국인 관광객들의 발길도 끊이질 않는 곳. 그러다 보니 거리에는 돈을 구걸하는 사람들이 많다. 어떻게든 먹고 살기 위해 하루 종일 거리에 나와 돈을 구걸해야 하는 삶. 어린아이도 예외는 아니다. 희망과 꿈이라는 단어를 배우기도 전에 구걸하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하는 아이들. 이곳이 포이펫이다. 거리로 내몰린 아이들이 사는 포이펫 빈민촌에는 대부분의 부모들이 술과 도박에 중독된 상태. 방치되고 버려진 아이들은 하루 한 끼라도 먹기 위해 자신의 일할 몫을 찾아야 했고, 학교 대신 쓰레기 더미에서, 연필 대신 돈이 될 만한 쓰레기를 손에 쥐어야 했다.
정이
ឃ្លានបាយ ទៅទិញអីហូប។
밥 사 먹어.
하나님께서는 허기진 이 아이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셨다.
서스바이. 서스바이.
이기원, 이규현 선교사 부부를 이곳에 보내주신 것이다.
마, 나는 야, 그, 미안 로이다.
ខ្ញុំខ្វះមាន លុយខ្ញុំដើរសុំលុយ
야.
다리에 큰 화상을 입고 돈이 없어 절단 위기에 놓여 있었던 소피. 하지만 포기하지 않은 이 선교사의 헌신과 기도로 수술을 받을 수 있게 됐다.
두 번 수술했어요. 두 번 수술했고, 지금 여기가 원래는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잘라줘야 이게 큰다고 하는데 당겨줘요. 당겨갖고 꼰 뜨봉.
កូន អត់ទេកូនដំបងនៅបង្កកកូនដំបងនៅបង្កចា ចាបន្ទាប់មកមីនេះ
26. ស្លាប់ហើយហេតុអ្វី ស្អោ
이제는 기쁜 일이 생겨도 또한 문제가 생겨도 가장 먼저 이 선교사 부부를 찾는 포이펫 사람들.
아이 너희 그냥 몽아? 아, 꼰. 꼼똑 봉. 꼼칠라 먼 아이테 폰. 먼 아이테 폰. 먼 아이테 폰. 먼 아이테 봉. 아우 아우. 어머, 맨날 싸워.
이곳에서 이 선교사 부부는 이미 아이들의 아비였고 어미였다. 2005년 단기 선교를 통해 이 땅의 영혼들을 처음 만난 이기원 선교사. 캄보디아를 긍휼히 여긴 하나님은 이 아이들을 위해 눈물 흘리셨고 이기원 선교사에게 이 땅을 품게 하셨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한없이 울었던 것 같아요. 계속 눈 감고 이렇게 울고 있는데 찢어진 티셔츠만 입은 캄보디아 빈민 소녀, 그 아이가 제 눈물을 닦아줬어요. 자세히 보니까 그 아이도 울고 있더라고요. 뿌칠렁 꼼짜올 그념 성룡 삼촌 우리 버리지 마 그거예요. 그 아이를 꼭 껴안고 삼촌이 돌아올게 라고.
아이들을 품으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세워진 포이펫 선교센터. 점심시간이 되면 마을의 아이들은 이곳으로 자연스레 발걸음을 옮긴다. 식사 한 끼의 간절함. 이 간절함이 매일 350명의 아이들을 이곳에 모이게 했다. 고난의 무게를 대신한 눈물. 배고픔에 울 힘조차 없는 아이. 엄마는 아기를 살리는 심정으로 먼 길을 걸어왔다.
ជួយថាមកស្រេកអមែនតែនជួយថាឲ្យហូបបាយហូបអីចឹងណាក៏ដូចថាឮថាគេបើកបាយហូបចឹងគេមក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아이의 눈물을 알아채고 제일 먼저 달려간 이 선교사. 아빠 품에 안긴 것처럼 아이는 금세 평온해졌다. 아이들의 필요를 보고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주는 이 선교사. 오늘도 아이들은 이 축복의 공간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맛본다.
ថ្ងៃនេះថ្ងៃអង្គារ ថ្ងៃនេះរៀបចំម្ហូបជួយភូមិប៉ោយប៉ែតអង្គការទីនេះអញ្ចឹងដែរឥឡូវនេះយកព្រះយេស៊ូវគ្រីស្ទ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생명의 양식들. 사랑과 정성이 담긴 350인분의 식사가 오늘도 감사히 준비된다.
제가 제 돈으로 아이들 밥 먹는다고 생각하는 아이가 처음에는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아이들이 여기를 보고 아, 오늘은 뭐 한국에 있는 어떤 분이 해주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한국 성도님들이 보내주신 사랑의 손길들을 통한 한 끼 식사가 이곳 아이들을 살리고 있다.
17만 모여가지고 그 돈으로 아이들이 매일 350명 예수님의 기적이 매일 이곳에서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의 필요를 채우기에는 늘 넉넉치 않은 재정. 하지만 이 아이들에게 식사 한 끼가 어떤 의미인지 잘 알기에 이기원 선교사는 가장 낮은 자세로 최선을 다해 준비한다.
어꾼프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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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꾼프레수,
주여, 오늘도 이곳에 오셔서 아이들의 간절함을 보소서.
어꾼프레수, 어꾼프레수, 어꾼프레수. 예수님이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아이들 중에 예수님이 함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식사를 하러 오신 거니까 최대한 정중하게 드려야 되죠. 어군프레수, 어군프레수.
하루 한 끼도 겨우 먹는 아이들에게 이마저도 허락되지 않았다면 어땠을지 상상만 해도 가슴이 아려온다. 허겁지겁 먹던 밥을 준비해온 봉투에 담기 시작한다.
하여튼 맛있죠? 먹어. 나야. 남편과 아이가 5명 있는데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서 싸간답니다. 비네야. 아, 타임 파이팅하다. 그봐, 먹어봐. 아이들한테 이 한 끼는 엄마 아빠 같아요. 제가 이제 밥을 꼭 아이들한테 주는 이유가, 아, 저기에 가면 나를 위해서 따뜻한 밥을 준비해 주시는 분이 있구나. 그런 하나의 의지, 든든한 백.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부디 이 아이들의 주리고 목마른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 세상을 쫓지 않고 예수님을 쫓는 믿음의 세대로 일으켜 주소서.
뽀이펫, 이게 가끔은 제가 나사렛이라고 들릴 때가 있어요. 나사렛이구나. 여기가 뽀이펫이 아니고 캄보디아 사람들조차도 뽀이펫이라 그러면 설레설레 하거든요. 그런 곳에 있는 이곳이지만 그 나사렛에서 예수님이 나셨어요. 저는 뽀이펫에서 정말 큰 사람이 나올 것 같아요.
기다리네.